괜찮아. 무적은 무적 체력 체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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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laughs> 죽을 뻔했죠. 아, 보스 어택이다 씨. 어려워. 이건 죽어야 돼. <laughs> 맞아. 찐텐으로 나왔어요. 아, 이쪽만 들리네 소리가. 얘가 망가졌네. 소리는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고요. 어, 녹색 핑으로 떴으니까 다시 안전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뭔가 이상하잖아. 이거는 이제 귀엽게 생긴 꼬맹이가 자기한테, 아, 들려요? 아, 제가 한쪽 이어폰이 망가져서 그랬어요. 반대쪽으로 들으니까 잘 들리네요. 이 꼬맹이가 이제 자기한테 일일이 시비 거는, 어, 만만이들한테, 어, 맞짱을 신청해서 하는 게임입니다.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상대방 슈팅러가 넘어올 때 반대쪽으로 넘겨서 뭐 보스를 불러내든 아니면은 자기만의 그 기술이 있거든요. 그걸로 바꿔서 저렇게 날려보내서 상대방을 죽이는 거예요. 저렇게 교란시켜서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저 위에 다니는 저 동그란 애들은 다 상대방한테 넘기면 넘길수록 점점 빨라져서 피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스토리 모드로 갈게요. 이건가? 이건가? 네, 마법소녀 슈팅 게임이에요. 주인공은 얘고요. 란이에요. 토끼가 파트너고 약간 차차 느낌이 나죠. 이렇게 꾹 눌러서 보내면은 어, 어, 이걸 이렇게 간단한 건 피해주시고 이렇게 바꿔줄 거는 바꿔주고. 아니, 개빨라. 왜 이렇게 빨라요? 이렇게 바꿔줘서 보내면 돼요. 나 뭐에 당한 거냐? 잠깐만요! 이! 받아라! 보냈어요. 오, 큰일 날 뻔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거 보내주면 좋은데. 이렇게 보내고. 아, 저걸 피한다고? 미친놈이네. 쟤 버그 아니야? 이렇게 해서. 아, 나 이거 쓸 생각 없었는데. 됐어. 아, 아깝다. 저 맞으면 무적인데. 저, 저런 거 몬스터한테 닿으면 일정 시간 스턴이 있고, 아니, 그 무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정타 안 맞고 저렇게 살 수가 있어. 야, 죽여버려. 됐어. 이렇게 하면 돼요. 제가 슈팅 게임은 더럽게 못해서 아마 이 탄부터 이제 죽, 죽어 나갈 거예요. 이 탄부터 죽어 나가고, 어, 왜 이래. 소리 왜 이렇게 커. 얌.
수영장에 갔는데 음흉한 애용증이 덮쳤어. 떼꼴룩 녀석. 어이씨, 타임 렉 때문에 살았다. 아, 쟤는 저게 기술인가 보구나. 야, 뭐야, 저 꼬맹이들.
띠! 아니! 아니!
어, 피했다. 이걸 피했다고? 나 죽는 각인데?
죽어라, 찌!
아, 잘하는데, 애용이.
이봐!
저렇게 기술 날려서 상대방을 엿먹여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보내주면 됩니다. 아, 나 망했는데? 너무 많이 보냈는데. 아니! 이런 식으로 다니요. 건버드요? 건버드 저 바로 죽던데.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밑에 라이프가, 아, 라이프가 어딨지? 아, 야, 라이프가 저기 있네. 안 되겠다. 좀 호전 플레이 해야 되겠다. 이 레벨부터, 이 탄부터는 타임 렉 못 먹여. 아, 실화냐고. 저 빗나가가는 거. 빗 맡기는 거 감동 실화냐고, 자식들아. 내가 먼저 보내야 되겠다. 죽어버려, 이 자식아. 아, 아, 십 원짜리 뭔데? 아, 뭐야, 나 왜 부딪힌 거야, 가서.
받아라, 찌! 아니!
죽을 뻔했다. 아, 보스 어택이네. 자, 이제 보스 어택이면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보스를 보내버려야 돼요. 기술 써야 돼. 이건 폭탄 써야 된다. 아, 저렇게 해서 죽여버리면 되는데. 가라! 이겼죠? 배틀 서킷이요? 그것도 슈팅 게임이에요?
자, 더 이제 앞으로 더 발릴 겁니다. 네, 상대방한테 더 많이 보내서 엿을 먹여야 돼요. 약간 슈팅게임 치고는 방, 방식이 독특하죠. 아, 뭐냐고, 나 보냈는데. 어, 뭐야, 미사일, 미사일 뿡뿡이. 아, 개무서워. 안 봐줘. 컴퓨터 주제에 말이야. 아유, 노 엄청 빡겜하고 있죠.
어찌!
아, 다, 다행이다. 무적 때문에 살았어. 무적 덕분에 살았어요. 시, 심지어 타임렉, 타임렉 힘까지 밀렸어. 됐다. 넌 이제 죽었다. 널, 너에게 심한 압박감을 선사해주마. 아, 아깝다. 그냥
가라! 찌 가라! 보내버려 미국으로!
이거 두 개 보내버리고.
아니!
아, 구석탱이로 몰렸네. 이거 보내주고. 어, 피했다. 와, 무빙 지렸다. 방금 무빙 엄청 지렸다. 완전 고수인데? 근데 타임, 타임렉 덕분도 있어요.
이겼다! 찌!
아, 그쪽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에요? 그러면은 슈팅게임 두 개 끝내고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생각해둔 슈팅게임 두 개가 있거든요. 세 개, 원래는 세 개였는데 중복, 따지고 보면 중복이라서 굳이 세 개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찡, 찌, 뭐야, 이게 시작부터 이런다고? 시작부터 실화냐? 아니, 뭐야, 에너지가 더 유리한 상태로 시작해, 쟤네. 뭐하는 놈들이야? 뭐냐고. 피바 안,
비바! 받아라! 아니! 죽었다 미국!
아, 그리폰 실화냐, 데미지? 쟤네들 나보다 에너지 유리하게 시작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저거 파란색 안 나오냐?
그래, 폭탄을 아예 다 써버려. 나도 써버리자. 개 잘해. 보내. 보내서 없애버려. 보내서 없애고. 자, 보내길 바라고 있었다고, 자식아. 아, 뭐야, 폭탄 갈겼는데 그지 같은 게임. 됐어. 하트 하나 얻었고. 보내, 보내. 저놈이 저거 쓰게 만들어. 쓰게 만들고. 와, 피했어, 미친. 나 아까 그거 못 피할, 아, 죽을 뻔했죠요. 아, 저거, 저거 보내면 짱인데. 왜 못 보내니, 짹짹아.
받아라!
아, 보스 어택이냐, 벌써?
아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지는 거예요. 근데 켠왕이니까 이거는 그냥 이을게요. 알았어, 이 자식들아. 잘난 척 하지 마. 더럽게 못하죠. 게임 레벨은 사밖에 안 되는데 개발리고 있어. 근데 쟤네가 더 유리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이게 선방 치면은 선방 치자. 선방을 쳐서 보내버리는 게. 이렇게 터뜨려서.
아니! 그만 괴롭혀! 그만 괴롭혀!
아니, 나 X 눌렀잖아, 폭탄. 거지 같은 게임이네. 내가 얘한테 이 두목이나 당한다고? 반격하자, 그냥. 치지 말고. 폭탄도 아껴. 아꼈다가 반격용으로 써. 절대 먼저 공격 안 한다. 이 자식이.
건방지게 말이야. 봐주니까.
맞아.
자, 이렇게 하고 보내. 일단 찌그만한 애들. 아, 말도 안 돼. 이게 보스가 어떻게 된다고. 자, 이제 내가 너한테 보스를 보낼 차례라고, 친구. 아, 뭐야. 아, 뭐냐고. 실화냐, 판정. 내가 졌다고? 내가 얘한테 세 목이나 당했다고? 나 원래 이렇게 많이 안 주는데, 얘한테. 괜찮아. 자다 일어나서 그럴 수도 있어. 저 웃긴 게 저놈, 저놈은 소환이 자주 되고 나는 소환이 자주 안 돼.
비바.
아, 뭐야! 왜 죽었어? 내가 얘한테 이렇게 많이 죽는다고? 이건 처음이다. 그리폰 형제들한테 세 목이나 털렸어. 아니야, 괜찮아. 자다 일어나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괜찮아. 아직은, 아직은 괜찮아. 왜 이렇게 속도가 빠르냐, 저놈은? 내 거는 느려 터졌는데. 아, 뭐야, 저 찌끄만한 호빵맨. 아씨. 쫄리네. 저렇게 했을 때 보낼 수 있으면 좋은데. 와, 저걸 피했어? 말도 안 돼. 저 버그네. 피할 수 없는 걸로 막 피하게 만들어놨는데?
죽어라!
됐다, 이겼다. 드디어 이겼다. 건방지게 말이야. 그리폴 짹짹이나 타는 녀석들이. 다크란이다. 여기서부터 더럽게 어려워요.
자, 보내버려. 아깝다. 뭐야, 지 혼자 죽었네? 뭐야, 다크. 네. 까짜먹고 있어요. 다. 뭐야, 다크란이 더 허접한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니야, 메비우스가 날 가지고 놀 수 있어. 메비우스 어렵거든요. 그리고 란도 변신을 했어요. 스프라이트로 변신을 했네요. 저 사기캐 씨. 사기캐 실화냐고 벌써부터 박진해 보내는 거. 사기캐 넌 뒤졌다. 한 방에 보내주마. 사기? 애들 왜 이러지 갑자기? 아니 아까 그리폰에서 더럽게 어렵다고 난이도가 갑자기 빠꾸먹었어. 아니야 얘네들. 아 뭐야 박쥐 씨. 아니 박쥐 씨. 갑자기 확 넘어오네.
아니!
아 박쥐 씨 눈 아프게. 아 박쥐 너무 우리 팀인 것처럼 친근해요 느낌이. 괜찮아 무적은 무적 체력 체력.
아니! 아니요! 아니 봐주세요!
<laughs> 죽을 뻔했죠. 아 보스 어택이다 씨.
염병해!
어려워! 이건 죽어야 돼. <laughs> 맞아 찐텐으로 나왔어요. 메비우스 너무 어려워. 저 사기캐 자식. 근데 나는 저거 들고도 이기지 못하겠지? <laughs> 이겨주마.
방금 찐템 맞아요. 아, 메비우스 접대해주고 있는데 내가 이거 진다고? 어, 잘못 썼다. 나 이거 안 쓰려고 했는데 왜 써졌지?
비바!
도대체 왜 맞은 거야? 아, 박쥐 뭐냐고.
쏘라지!
와, 안 보내주네 이제. 뭐야, 스프라이트 능력 개뿌대기네. 아니야, 괜찮아 짹짹아. 저놈은 보내버려.
미국으로 가라!
어, 안돼, 나 죽는다. 미국으로. 내가 간다, 내가. 네. 가라, 죽어라. 아, 왜, 왜 안 맞는데 저 안 맞는다고? 저렇게 무적이 빨리 풀린, 저, 저 그지 같은 게 빨리 풀린다고? 아, 타겟팅인 것 봐. 이 저 박쥐 더러운 자식들. 엄마한테 일러버릴 겁니다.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냥 건방진, 건방진 녀석이. 와, 이게 세, 어떻게 된 거지? 아, 맞아, 이거. 아, 박쥐 건방진. 이겨주마. 널 네 목숨으로 이겨줄 거야. 아!
못 이긴다, 못 이긴다!
좋았어. 보스 어택이다. 넌 뒤졌다. 아! 내가 뒤졌네? <laughs> 아, 말도 안 돼. 야, 주인공! 너도 막 박쥐 같은 거 소환하면 안 되냐? 뭐하러 비컨셉을 잡고 있어. 그냥 짹짹이 컨셉이나 잡지. 폭탄도 싹 꽂아가지고 날려, 뭘 날려 보내질 못하네. 아니, 더 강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저 박쥐, 씨. 아니, 움직임 실화냐고. 원래 저렇게 빠른 건가? 자꾸 렉 먹어서 빨... 아, 왜 나, 나는 겁나 타겟팅인 것 같지? 야. 와. 망할 자식.
됐다, 이겼다. 메비우스 이 건방진 녀석. 내가 메비우스를 끝냈다. 아, 뭐야. 아니, 악마를 잡았더니 이번엔 요정을 잡으래. 아, 이거 끝판왕 아니었어? 아이, 둘이 부부세요? 아, 나. 아, 왜 그러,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아, 뭐야, 과자 뭔데, 과자. 잠깐만. 아, 웬 빵 조각이 날라다니. 맛있게 생겼네. 음식은 던지는 게 아니라 먹으라고 있는 거라고요, 아줌마.
삐빠!
야, 뭐야, 개빨라. 와, 아줌마 개무섭다. 아줌마 여기 일진이네. 아유, 왜 음식이 날라다녀, 아줌마! 뭐 음식은 배에 넣으라고 있는 거지. 엄만가? 엄만가 보다. 맞박에 똑같은 문, 문양이 있네. 엄마 개잘 싸우는데? 아, 과자 왜 이래? 아니, 나 뭐야, 폭탄 빨리 눌렀는데. 안 돼요! 나 간다요. 엄마 좀 봐주세요. 아, 세상에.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데 엄마는 너무 잘, 잘, 나를 잘 때리는데? 됐다, 엄마 이겼다. 봐주네. 말, 말 하자마자 바로 봐, 봐주는 것 봐. 딸내미인 거 알겠죠요? 엄마! 뭐야, 감자 형제는? 귀엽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쉽게 트윙클 스타 스프라이츠 보스를 깼습니다. 이지. 그러게요. 성, 약간 성기사? 아니면은 priest? Rabbit, cat, what I. 내가 원하는 씨. 좀 빨리 천천히 가. Darkness. Don't be. I have.
아, 제발. 자식들이 진작에 엄마한테 좀 가게 길 좀 꺼지던가. 왜 이렇게 앞서 막어. 칠 스테이지, 칠 스테이지까지 깼네. 자, 이렇게 해서 트스는 끝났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미쳤어. 이걸 왜 또 눌러.